안녕하세요. 통역사 줄리줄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제십오 과를 배우게 될 건데요. 제십오 과에서는 понимать 동사로 내가 이해하는 것들을 표현해 보도록 할 거예요. 네, 먼저 초간단 개념부터 잡고 가도록 할게요. 네, 러시아어로 이해하다라는 동사는 понимать 입니다. 네, понимать 뒤에는 어떠한 언어로 이렇게 우리가 같이 붙여서 쓸 수 있고요. 대격을 붙여서 쓸 수도 있습니다. Я понимаю русский язык. Я понимаю русский язык. 나는 러시아어를 이해해 라는 뜻의 문장이었죠. 네, 이렇게 구조를 배워봤으니까 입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문장들 몇 개를 같이 연습해봐요. Я понимаю по-корейски. Я понимаю по-корейски. 나는 한국어를 알아들어. Я понимаю вас. Я понимаю вас. 나는 당신을 이해합니다. 라는 뜻이에요. Я понимаю все. Я понимаю все. 나는 모든 것을 다 이해해. 이런 문장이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구조도 배웠으니까 회화에서 조금 더 응용을 해볼까요? 상대방에게 무엇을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묻고 또 대답하는 연습을 해봅시다. Вы понимаете по-английски? Вы понимаете по-английски? 당신은 영어를 이해하시나요? 네, 긍정문으로 먼저 대답을 해볼게요. Да, я понимаю по-английски. Да, я понимаю по-английски. 부정문은 어떻게 할까요? Нет, я не понимаю по-английски. Нет, я не понимаю по-английски. 저는 영어를 이해하지 못해요 라는 뜻의 문장이 되겠죠. По-английски는 영어로, по-немецки는 독일어로, по-китайски 중국어로, 그리고 Я понимаю этот текст. Этот текст 하면 이 텍스트를 이해합니다 라는 뜻이죠. 네, 마지막으로 우리가 문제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질까요? 러시아어는 우리말로, 우리말은 러시아어로 한번 고쳐보세요. Я понимаю по-корейски. Я понимаю по-корейски. 네, 나는 한국어를 이해한다, 알아듣는다 라는 뜻이죠. Я не понимаю вас. Я не понимаю вас. 나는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겠어요. 나는 영어를 잘 이해해. Я хорошо понимаю английский. 나는 당신을 이해해. Я понимаю вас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понимать 동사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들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뵐게요. 안녕.